산업안전산업기사
필기 기출문제. 구독, 좋아요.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검사 유해위험기계가 아닌 것은? 정답 1번 선반. 50인의 상시 근로자를 가지고 있는 어느 사업장에 1년간 3건의 부상자를 내고 그 휴업일수가 219일 이라면 강도율은? 정답 1.50. 조건반사설에 의한 학습이론의 원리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3번 효과의 원리. 의사결정 과정에 따른 리더십의 행동 유형 중 전제형에 속하는 것은? 정답 2번 지도자가 모든 정책을 결정한다. 하일리히의 사고 발생의 연쇄성 5단계 중 2단계에 해당되는 것은? 정답 2번 개인적인 결함. 인간의 사회적 행동의 기본 형태가 아닌 것은? 정답 3번 모방. 안전보건관리조직의 형태 중 라인형 조직의 특성이 아닌 것은? 정답 3번 안전관리 전담요원을 별도로 지정한다. 무재해 운동의 기본 이념이 3대 원칙이 아닌 것은? 정답 4번 자주활동의 원칙. 안전교육 방법 중 사례연구법의 장점이 아닌 것은? 정답 4번 원칙과 규정의 체계적 습득이 용이하다. 재해손실비의 평가 방식 중 하일리히 계산 방식으로 옳은 것은? 정답 총재해 비용은 직접 손실비용 더하기 간접 손실비용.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장 내 안전보건교육 중 근로자의 정기 안전보건교육 내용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4번 기계기구의 위험성과 작업의 순서 및 동선에 관한 사항. 허즈버그의 동기위생이론 중 위생요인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2번 책임감. 추락 및 감전 위험 방지용 안전모의 난연성 시험 성능 기준 중 모체가 불꽃을 내며 최소 몇 초 이상 연소되지 않아야 하는가? 정답 5초. TWI의 교육 내용이 아닌 것은? 정답 1번. Job Support Training. 교육의 3요소 중 교육의 주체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 1번. 강사. 상황성 유발자의 재해유 발언인가 거리가 먼 것은? 정답 4번 주의력의 산만. 반복되는 사건이 많이 있는 경우 FTA의 최소 컷셋과 관련이 없는 것은? 정답 3번 몬테카를로 알고리즘. 계수형 표시장치를 사용하는 것이 부적합한 것은? 정답 4번 표시장치에 나타나는 값들이 계속 변하는 경우.
안전성 향상을 위한 시설 배치의 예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정답 2번. 작업자가 통로 쪽으로 등을 향하여 일하도록 한다. 기계의 고장률이 일정한 지수분포를 가지며 고장률이 0.04%시간일 때 이 기계가 10시간 동안 고장이 나지 않고 작동할 확률은 약 얼마인가? 정답 0.67. 청각적 표시의 원리로 조작자에 대한 입력 신호는 꼭 필요한 정보만을 제공한다는 원리는? 정답 검약성. 고장의 발생 상황 중 부적합품 제조, 생산 과정에서의 품질관리 미비, 설계 미숙 등으로 일어나는 고장은? 정답 1번. 초기 고장. 누적 손상장애의 원인이 아닌 것은? 정답 2번 높은 장소에서의 작업. 인간기계 시스템을 설계하기 위해 고려해야 할 사항으로 틀린 것은? 정답 2번 인간과 기계가 모두 복수인 경우 종합적인 효과보다 기계를 우선적으로 고려한다. 좌식 평면 작업대에서의 최대 작업 영역에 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정답 3번 어깨로부터 팔을 펴서 어깨를 축으로 하여 수평면상의 원을 그릴 때 부채꼴 원호의 내부 지역. 출력과 반대 방향으로 그 속도에 비례해서 작용하는 힘 때문에 생기는 항력으로 원활한 제어를 도우며 특히 규정된 변위 속도를 유지하는 효과를 가진 조종장치의 저항력은? 정답 3번 점성저항. 현장에서 인간공학의 적용 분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1번. 설비관리. 신호검출 이론의 응용 분야가 아닌 것은? 정답 4번 시뮬레이션. IES의 권고에 따른 작업장 내부의 추천 반사율이 가장 높아야 하는 곳은? 정답 천장. 일반적인 조종장치의 경우 어떤 것을 켤 때 기대되는 운동 방향이 아닌 것은? 정답 4번 다이얼을 반시계 방향으로 돌린다. 작업장에서 광원으로부터의 직사휘광을 처리하는 방법으로 맞는 것은? 정답 2번 가리개 차양을 설치한다. 정신적 작업부하 척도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2번 혈액성분. 지름이 60cm이고 20rpm으로 회전하는 롤러기의 무부하 동작에서 급정지 거리 기준으로 옳은 것은? 정답 앞면 롤러 원주의 2.5분의 1 이내 거리에서 급정지. 원심기에 적용하는 방호장치는? 정답 덮개. 드릴 작업 시 유의사항 중 틀린 것은? 정답 3번 드릴이 밑면에 나왔는지 확인을 위해 가공물 밑면에 손으로 만지면서 확인한다.
연삭숫돌을 사용하는 작업 시 해당 기계의 이상 유무를 확인하기 위한 시험 운전 시간으로 옳은 것은? 정답 작업 시작 전 1분 이상, 연삭숫돌 교체 후 3분 이상. 프레스의 분류 중 동력 프레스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4번 아버프레스. 기계 고장률의 기본 모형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1번 예측 고장. 왕복 운동을 하는 기계의 동작 부분과 고정 부분 사이에 형성되는 위험점으로 프레스, 전단기 등에서 주로 나타나는 것은? 정답 3번 협착점.
구독, 좋아요.